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 또 첫 새벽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목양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기쁨이 되어주시고 길이 되어주시고 은혜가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기 원합니다. 날마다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병을 다 고쳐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위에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되고 형통한 우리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첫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그 손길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감동하시고 감화하시며 오늘도 우리 모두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십팔 장입니다. 여러분 오십팔 장. 네, 오늘 우리가 오십팔 장과 육십 장 한번 불러볼 텐데, 아침과 거기에 적혀 있는 대로 아침과 저녁에 이제 부르는 찬양으로 알려진 찬양입니다. 오십팔 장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난 밤에 보호하사 잠잘 자게 했으니 고마우신 주의 은총 감사 찬송합니다.
우리 육신 평안함과 생명호흡 주시고 모든 질병 고쳐주니 무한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밝은 빛이 우리 맘에 비치사 밤중같이 어두운 것을 낮과 같게 하소서. 성령님께 비옵나니 오늘 우리 생활을 맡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하게 하소서. 아멘. 네, 이 가사는 하루를 시작할 때 아주 잘 어울리는 가사이고, 그 다음 육십 장은 이제 밤에 하루를 마칠 때 더 어울리는 그런 찬양입니다. 한 장 넘겨서 육십 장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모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우리 요한복음입니다. 우리 이제 교재는 아마 내일부터 여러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은 요한복음이고, 어제는 이제 일 장 일 절부터 이제 팔 절까지였고, 오늘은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우리 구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네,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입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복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도행전이나 로마서는 복음서라고 하지 않죠. 오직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만 복음서라고 하는 이유도 예수님의 일대기를, 네, 정확하게 말하면 세례를 받으신 이후부터 공생애에 예수님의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복음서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물론 역사적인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사도행전은 그래서 역사서로 분류가 됩니다. 어떤 시간의 흐름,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부터 사도 바울이 로마에 붙잡힐 때까지 이 복음서도 역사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역사적인 성격보다도 예수님이 훨씬 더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서를 우리가 이 복음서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것이 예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은 다릅니다. 우리가 읽어봐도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우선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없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니고데모에 관한 이야기도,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이야기도, 가나의 혼인잔치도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굉장히 신학적이고 또 영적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그냥 본대로 들은 대로 그림으로 말하자면은 풍경화, 정물화, 인물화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면, 요한복음은 그림으로 말하자면 좀 추상화, 좀 이렇게 영적이고 또 신학적이고 뭔가 좀 알듯 말듯 하면서도 조금 어렵고, 그게 아마 깊이겠죠. 그게 이제 요한복음의 특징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했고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를 기록했고 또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보면은 사랑을 많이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다른 그 어느 제자보다도 이 사랑이 충만했던 그런 제자로 여겨집니다. 아마 요한복음이 조금 영적이고 깊이가 있게 느껴지는 이유도 요한이 이 사랑이 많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사랑을, 사랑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깊이가 있고, 또 여러분 사랑이 많은 사람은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 왜 저러지? 왜 사랑이 많은 사람은 그 행동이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이니까 사랑이 많은 사람에게는 좀 더, 그래서 아마 요한복음이 이 사랑이 많은 요한이 기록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영적이고 신학적이고 깊이가 느껴지는 그런 복음서가 아닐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구 절부터 한번 보시면 요한복음 일 장 서론이 특별히 좀 더 <clears throat> 영적이죠. 구 절 보십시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네, 이런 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다 예수님의 탄생을 그냥 소개했는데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소개하는 겁니다. 요한복음에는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없죠. 그 대신 예수님이 오신 것을 이런 식으로 묘사합니다. 그분은 참 빛이시다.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고 있죠. 어둠을 밝히는 빛이시다. 미래에 대한 어둠, 내 인생에 대한 어둠, 모든 걱정, 모든 불안, 모든 염려, 또 죽음에 대한 염려, 죄에 대한 어둠, 우리 인생을 덮고 우리 눈을 가리고 우리 마음을 덮고 우리 마음을 가리고 이 모든 어둠, 그 어둠을 다 물리치시는 유일한 빛, 참빛, 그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다음 보십시오. 그분이 세상에 왔는데 그 빛은 태양처럼 그냥 물론 모두에게 비추지만 이 구절에 중요한 것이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이 빛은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하실 때 누구나 예수님을 보았지만 다 예수님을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세상에 참 빛이셨습니다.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셨는데, 그러나 모두에게, 모든 사람의 심령에 비춰진 빛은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사두개인들도 대제사장들도 그 삼 년 동안 예수님 곁에 있었던, 예수님을 봤던 그 사람들 중에 마음에 예수님의 빛을 모시지 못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각 사람에게 비추신다. 능동태죠. 예수님이 비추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시는 겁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삭개오를 부르셨습니다. 일부러 사마리아에 가서서 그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찾아가는 빛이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셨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지 내가 그 빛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각 사람에게 비추시는 그 빛이시다. 십 절도 그래서 보십시오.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천지 만물이 창조될 때 지혜이신 예수님이 그곳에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 땅에, 예수님이 여러분 남의 집에 온 것이 아니고 남의 나라에 온 것이 아니고 자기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니까 이 천지 만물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명령대로 이 천지 만물이 움직이고 있는 자기 땅에 오셨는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십일 절에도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사람들이 예수님 얼마나 많이 배척했습니까? 얼마나 많이 무시했습니까? 기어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입니다. 하나님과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권세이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는 권세이고, 하나님이 영원으로 인도해 주시는 권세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시는 권세이고, 사탄 마귀가 이길 수 없는 존재의 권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보장된 권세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는데 십삼 절도 보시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 한 절 한 절이 너무 놀랍습니다. 이 십삼 절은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되었느냐, 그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셨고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믿게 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예수님을 믿을 때 나의 공로는 일도 없는 겁니다. 내 노력도 일도 없는 겁니다. 백 퍼센트 온전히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은혜이고 믿음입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놀라운 일입니다. 생각하면 생각, 이렇게 우리가 잊고 살다가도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사람이 보면은 또 생각이 나잖아요. 사진첩도 여러분 우리가 옛날 일 왜 모릅니까? 근데 사진 꺼내 보면은 그때가 다시 다 기억이 나죠. 이십 년 전이, 삼십 년 전이, 결혼할 때가, 우리 아이들 어릴 때가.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내가 믿는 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너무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지내가, 지내다가도 이렇게 성경에서 글자로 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것과 예수님이 각 사람에게 비추셨다는 것과 세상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 나도 안 받아들일 수 있는데, 나도 거부할 수 있는데, 지금도 거부하는 사람들이 수억 명인데 나도 그 중에 한 명일 수가 있는데, 나에게는 이 빛이 찾아와 주셨고, 나에게는 믿음을 주셨고, 나에게는 받아들이게 해주셨고, 이거 여러분 생각하면은 생각하면 할수록 어떻게 이걸 말로 다 표현하고 감사할 수 있을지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 십사 절 한 절만 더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것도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래서 성경은 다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올해 성경 읽기 시작하셨지요? 읽으실 때마다 내가 예수님 만난다, 내가 예수님과 시간 보내는 거다, 꼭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모르는 부분이 있어도 그냥 지나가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말 다 알아듣습니까, 여러분? 못 알아듣죠. 다섯 살짜리도 어린이 하는 말 못 알아듣는데, 단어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고 당연히 우리가 모르는 게 있죠. 그냥 내가 예수님하고 이거 시간 보내는 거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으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셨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셨는데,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그분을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기꺼이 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 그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하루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 생각하며 주님 사랑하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 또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대한민국, 미국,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교회 선교, 또 전쟁 가운데 있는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